어제 정부가 내놓은 금융회사 유출, 고객정보 유출 재발방지 대책은 나름대로 고민한 흔적은 보이지만은 미흡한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먼저 개선 방안의 첫 번째 대책으로 꼭 필요한 정보만 수집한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이미 개인정보보호법에 있는 내용인데다가 금융사가 이것을 어겼을 경우에 어떻게 제재하겠다는 실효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또 강, 정부는 강력한 징벌이라고 자랑하면서 매출액의 일 퍼센트 과징금 부과 대책을 내놨습니다. 지난해 각 신용카드사의 매출액은 일조에서 삼조 원 수준이므로 일 퍼센트면 백억에서 삼백억으로 큰 징계 같지만 아닙니다. 왜냐하면 전체 매출액이 아닌 불법 정보와 관련된 영업 매출액이 기준이므로 실제 부과하는 액수는 십억 원 미만으로 크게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에 대해 최대 오십억 원의 과징금을 물리겠다는 대책도 연간 수천억 원의 순이익을 올리는 카드사에게는 코끼리 비스킷밖에는 안 될 것입니다. 또 영업정지라는 대책도 모든 영업이 중단되는 것이 아니라 카드 신규 모집만 잠시 중단하는 것이어서 기존의 카드 수수료 영업이나 대출이자 징수 업무는 계속하는 것이어서 실제 징계 효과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게다가 어제 발표한 정부 대책은 소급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번에 카드 대란을 일으킨 케이비국민과 롯데, 엔에이치농협에 대해서는 해당이 안 됩니다. 개인정보를 유출하거나 잘못 쓸 경우에는 아예 최소한 영업정지에서 인허가 취소까지 강력한 제재가 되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정부는 국민의 편에 서서 대책을 좀 더 꼼꼼하고 실효적으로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현재 신용정보법, 정보통신망법, 개인정보보호법으로 나뉘어져 있는 개인정보관리 시스템을 어떻게 정비할 것인지에 대한 대책도 빠졌습니다. 정부는 큰 그림을 다시 살펴야 할 것입니다.